있는 거 싹 사라져요. 그러면 나는 지금 이 세팅해 놓은 걸 계속 쓰고 싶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 얘를 저장을 해주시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저장도, 어, 가능하고요. 이렇게 저장을 한번 해주시면 돼요. 저장, 저장을 하셔서 불러오시면 되고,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요. 아니면 또 다른 방식이 뭐냐 했냐면 도면 템플릿을 활용한 방식이 있어요. 그건 어떻게 하냐면 여기 잠깐 보세요. 자, 파일에 다른 이름을 저장하세요. 파일에 다른 이름을 저장. 그 다음 파일 유형이라고 써있는 부분 있죠. 맨 하단에. 거기 보면 AutoCAD 이천, 엘티 이천이라고 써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걸 바꿔놨기 때문에 버전을. 걔를 누르셔가지고 중간에 보시게 되면 도면 템플릿이라고 해서 확장자 디더블유티 요거를 좀 바꿔주세요. 어, 도면 템플릿 디더블유티라고 써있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좀 바꿔주시고, 그 상태에서 이제 뭐라고 적으시냐면 레이어 설정이라고 한글로 좀 적어주세요. 레이어 설정. 그래서 찾기 편할 거예요. 레이어 설정. 주의할 점은 파일 유형이 AutoCAD 도면 템플릿입니다. 다 됐으면 저장. 그 다음 확인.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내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렇게 끝내놓으시고 이제 저장이 다 끝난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잠깐 보시게 되면 얘를 이제 캐드를 그냥 실행시키잖아요. 캐드를 그냥 실행시키게 되면 예를 들어 이제 내일 가가지고 이제 캐드를 실행시켰다. 그러면은 여기 레이어 설정한 거죠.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어. 다시 또 세팅을 다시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저장한 거를 이제 우리가 저장한 그 도면 템플릿이 있죠. 그걸 이제 써먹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써먹냐면 파일에 새로 만들기 가셔가지고 우리 파일에 새로 만들기 가시게 되면 여기 에이캐드 아이에스오를 썼잖아요. 선택해서 얘를 선택하시면 안 되고 밑에 보시면 레이어 설정이라 하는 게 있어요. 요거 우리가 저장한 거 얘를 선택해서 불러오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설정했던 요 값 그대로 다 불러옵니다. 저장한 거 불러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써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도면을 그리실 때 새로 만들기 가셔가지고 꼭 레이어 설정한 걸 선택해서 불러오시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오늘 저장한 이 레이어 설정한 값이 어, 함께 불러와지는 거죠. 요걸 가지고 활용해서 도면 그리시면 된다. 여기까지가 이제 설명이 끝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우선요, 캐드를 실행시키신 다음에 파일에 새로 만들기 가셔가지고 우리가 금방 배웠던 거 복습을 합니다. 우선 도면 템플릿에 가, 예, 화면에 뜰 건데 거기에 레이어 설정 우리가 금방 저장했던 거죠. 요걸 불러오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기본적인 그 환경 설정한 게 같이 불러와지죠. 그리고 여기 레이어를 이제 외형선을 바꿔주시면 돼요. 외형선. 그러면 특성에 있는 설정값이 자동 입력이 되죠. 혹시나 여기에 값이 자동으로 입력이 안 되시게 되면 이거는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이게 변경을 주셔서 그래요. 변경. 변화를 다른 걸 선택하신 거죠. 이럴 때는 안 바뀌어집니다. 그럴 경우에는 필히 by layer로 다 바꿔주셔야지 따라오고요. 자, 도면을 보세요. 이제 도면 분석해야겠죠? 외형선을 우선 파악을 해주시고요. 얘는요, 음, 생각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이거 잘못하다가는, 어, 못 그릴 수가 있어요. 또 엉망진창이 될 수가 있거든요. 얘는 팔십사짜리 원이 되게 중요합니다. 팔십사짜리 원. 그래서 팔십사짜리 원이 중요하다는 걸 참고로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추가적인 작업이 들어가는 거죠. 자, 한번 해봅시다. 우선 서클 C 엔터 하시고요. C 엔터. 그 다음에 중심점은 아무데나 클릭하시면 되겠죠. 임의의 점. 그 다음 반경값 팔십사 엔터 하시면 됩니다. C 엔터 중심점 클릭하시고 팔십사 엔터. 그 다음 엘더블유티 눌러주세요. 그럼 선의 굵기가 변화가 있을 거예요. 엘더블유티. 어, 혹시 아까 우리 다른 수강생분이, 이제 그런 수강생분이 계셨는데, 이 레이어 설정할 때 선 가중치 있잖아요. 여기 값을 안 집어넣으시는 우리 수강생분이 있었어요. 필요 없다고 해서. 만약 이거를 안 집어넣으시게 되면은 이거 변화가 없어요. 참고로. 어, 그거는 각자 취향대로 쓰시면 돼요. 요것도 같이 따라오는 건데 이걸 안 바꿔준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가는 선으로 아마 그려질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파이 이십사짜리, 알 이십사죠. 알 이십사, 이십사짜리 원을 그릴 건데요. 알 이십사짜리 원은 시작점을 여기 잡으셔야 돼. 사 분점, 사 분점 아홉 시 방향. 여기 아홉 시가 맞죠? 여기를 잡고 이렇게 원을 하나 그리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원이 각져 있죠? 각져 있을 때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알이 엔터 치시면 됩니다. 알이 엔터 한번 치시고, 그 다음에 C 엔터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사 분점 찍으세요. 아홉 시 방향 거. 그 다음에, 아, 잠깐만. C 엔터 이피 엔터 치셔야 된다. C 엔터 이피 엔터. 다시 C 엔터 이피 엔터 치시고요. 사 분점 아홉 시 방향 찍어주시고, 골뱅이, 거리는 사십팔, 콤마 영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원이 그려질 게, 원이 이제 그려집니다.
그래서 C 엔터, E P 엔터 치시고 여기 사 분점 여기 찍어주시고 골뱅이 사십팔 콤마 영 이렇게 해서 원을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일 차적으로 필요한 형상이 또 하나 그려졌고요. 혹시 모르니까 한번 치-, 치수 한번 기입해 보세요. 이십사 나오는지. 어, 이상 없죠. 그 다음에 이제 offset. 우리 어제 offset 배웠죠? 오, 오 엔터. 간격 띄우기. 오 엔터 하시고 거리값 구 넣어주세요. 구. 구 엔터 하시고 그 다음에 알 이십사짜리 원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 바깥쪽으로 클릭하세요. 바깥쪽으로 클릭. 자, 그럼 실습을 하게 되면 자, 오 엔터, 그 다음 구 엔터, 그 다음에 도형 선택해 주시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어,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또 진행이 또 된 거죠. 여기까지 끝나셨으면은 L 엔터 하시고요. L 엔터. 어, 그 다음에 위치는 그 알 이십사의 중심점 찍으시면 돼요. 알 이십사짜리 도형의 중심점 클릭. 그다음 골뱅이 거리는 백 정도 주시고 꺾쇠 각도는 사십 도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 보시게 되면 라인 명령어 여기 중심점 찍으라는 거죠. 그다음 골뱅이 한 백 정도 주시고 꺾쇠는, 어, 꺾쇠에다 사십 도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주시면 됩니다. 일부러 길게 그린 거예요. 거리값 무시하고. 그 다음에는 여기 이 두 점 보이세요? 여기 이 두 점을 이용하셔가지고 투피로 원 좀 그리세요. 여기 이 두 점을 이용하셔가지고 C 엔터, C 엔터, 그 다음 이피 엔터, 그 다음에 양쪽 끝점 찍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원이 그려지죠. 그래서 C 엔터, 이피 엔터, 여기 한 점, 또 바깥쪽에 두 점 찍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우리가 필요한 형상이 얼추 다 그려졌어요. 얼추. 나머지 트림 잘라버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여기, 여기 사 분점 잡고요. 수직선 하나 그려주시고, 요 점이에요. 헷갈리지 마시고 요 점 잡고 이제, 어, 수직선 길게 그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홉 시 방향에 있는 사 분점 클릭하시고 수직선 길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음, 요렇게 해서, 자, 직교 모드 쓰셔야겠네. 수직선이니까 직교 모드. 직교 모드 활성화 시키셔가지고 길게 그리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우선, 우선 여기까지 하시고 트리머, 트리머로 잘라내기 좀 할게요. 티알 엔터 두 번. 아, 잠깐만요. 어차피 여기밖에 수정이 안 되겠네. 수정은 여기밖에 안 되겠어요. 보니까 이 부분, 이 부분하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정도까지 수정이 가능하겠네요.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까지, 요렇게까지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원을 이제 그리시면 되거든요. 원만 그리면 끝나는 거죠. 자, 끝났으면은 이제 씨티 병